미국 정부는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의 규모가 약 일만 명에 이른다고 공식 발표를 내놓으면서 상황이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최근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국제적 긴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현재 전투 지역인 러시아 서부의 크로스 지역으로 이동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들의 파병 규모를 삼천 명으로 언급했으나 이번 주말에 발표된 수치는 이보다 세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국방부는 북한군이 전장에 투입될 경우 합법적인 공격 대상으로 간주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북한군에 대해 미국의 무기를 사용하는데 제한을 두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경고는 북한군과 우크라이나군 간의 교전 가능성을 높이고 전쟁의 격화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이든 대통령은 이 문제에 대해 첫 공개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대선 사전투표를 마친 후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북한군 파병 문제가 매우 위험하다고 언급하며 이 상황이 국제적인 안보에 미칠 영향을 우려했습니다. 또한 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친분을 비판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북한군의 파병이 단순한 군사적 문제를 넘어 정치적 대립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미국 정부는 이번 주에 열릴 한미 국방장관 이 대이 회담에서 북한군 파병과 관련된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회담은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이 단순히 군사적 문제로 한정되지 않고 국제적인 긴장을 유발할 수 있는 중요한 사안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큰 우려를 낳고 있으며 이로 인해 국제사회의 대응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북한군의 파병이 국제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십 년간 삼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백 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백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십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이삼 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